십이월 사일 오늘의 브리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국제까지 저녁에 들어온 핵심 뉴스 열 가지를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일. 청주 실종 여성 살해범 신상 공개. 충북 청주에서 발생한 오십 대 여성 실종 사건의 피의자 신상이 공개됐습니다. 경찰은 여러 증거와 수사를 토대로 피의자를 특정하고 얼굴 사진과 함께 이름, 나이를 공개했습니다. 강력 사건의 신상 공개 요건을 둘러싼 논쟁이 다시 불붙는 가운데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적 보완 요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 창원 모텔 흉기 난동 피의자 전력 드러나. 경남 창원의 모텔에서 중학생 세 명을 흉기로 찌른 뒤 투신한 피의자가 과거 미성년자를 상대로 한 성범죄 전력이 여러 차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호관찰과 관리 시스템이 충분히 작동했는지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성범죄 재범 방지 대책과 출소 후 관리 강화를 둘러싼 논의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삼. 류중일 전 감독 며느리 성범죄 의혹 제도 개선 촉구. 고등학생 제자를 상대로 성적 행위를 한 혐의로 고소됐다가 불기소 처분을 받은 여교사가 류중일 전 야구 국가대표팀 감독의 전 며느리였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류 전 감독은 직접 자신의 이름을 밝히며 피해 학생 보호와 지도자 자격 심사를 강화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냈습니다. 스포츠 현장의 권력형 성범죄를 막기 위한 제도 개선 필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습니다. 사. 이천이십육 학년도 불수능 만점자 단 다섯 명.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만점자가 단 다섯 명에 그치면서 역대급 불수능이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특히 영어 영역 난도가 높아 수험생들의 체감 난이도가 크게 올라갔다는 분석입니다. 입시 전략 변화와 함께 공정성과 변별력 사이 균형을 어떻게 맞출지에 대한 교육 당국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오. 여의도 화랑아파트 사십칠 층 재건축 추진. 서울 여의도 화랑아파트 단지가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통해 최고 사십칠 층 규모 아파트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여의도에서 처음 추진되는 소규모 재건축 사례로 노후 단지 주민들의 기대와 함께 개발 이익 논쟁도 함께 불거지고 있습니다. 여의도항 강변 일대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이 주목됩니다. 육. 김남국 대통령실 비서관 사퇴. 인사청탁 의혹에 휘말렸던 김남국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 비서관이 결국 사퇴했습니다. 비서관 인사 검증 과정의 허점을 지적하는 목소리와 함께 청년 정치 이미지 타격을 우려하는 시선도 나옵니다. 대통령실은 논란을 차단하기 위한 자진 사퇴라고 설명했지만 향후 여권 내부에도 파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칠. 북측에 억류된 우리 국민 여섯 명 확인.
대통령실은 현재 우리 국민 여섯 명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 간첩죄 등 혐의로 북측에 억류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는 탈북민 세 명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부는 국제사회와 공조해 이들의 인권 상황을 점검하고 송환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지만 단기간 해결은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팔. 반도체특별법 처리주 오십이 시간 예외 조항은 빠져. 국회 산업통상자원위원회가 반도체 산업 지원을 위한 반도체 특별법을 여야 합의로 처리했습니다. 다만 논란이 컸던 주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 예외 적용 조항은 빠졌습니다. 기업들은 인력 운용 유연성 측면에서 아쉬움을, 노동계는 과로 우려 완화라는 점에서 환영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 다시 한번 서울 첫눈 예보. 오늘 저녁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에는 본격적인 첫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부 경기 동부 지역에는 대설주의보 수준의 많은 눈이 내릴 수 있다는 경보도 나왔습니다. 야간 교통사고와 시설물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지자체와 시민 모두 대비가 필요합니다. 십. 개그우먼 박나래 매니저 갑질 논란. 개그우먼 박나래가 과거 함께 일했던 매니저들을 상대로 폭언폭행과 술자리 강요, 부당한 업무 지시를 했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매니저 측은 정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박나래 명의 부동산에 대한 가압류도 신청했습니다. 연예계 전반에 자리 잡은 불공정 관행과 갑을 관계 문제를 돌아보게 하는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사일 두 번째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채널에서 매일 핵심 뉴스만 골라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